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떻게 하면 그 사람의 인성을 제대로 파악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. 진짜 천길 물속은 알아도 한길 사람 속은 모른다는 말이 참 맞는 것 같아요. 뒤에서 배신, 배반, 중상모략, 거짓말 이런 여러 가지 형태들이 쏟아져 나오는데, 특히 뭐 가깝고 믿었던 사람에게 그런 걸 당할 때 더 정신적인 충격이 큽니다. 그 각설하고 아무튼 그 사람의 진짜 인성을 보려면 내가 힘들 때 나한테 어떻게 하는지에 따라서 그 사람에 대한 평가를 굉장히 다르게 내리는 경우들이 많은 것 같아요. 내가 진짜 힘들 때 도와준 사람, 무시한 사람, 쌩깐 놈, 뭐 이런 식으로 분류가 좀 되고, 특히 내가 어려울 때 도와주면 굉장히 많이 고마워하고 그 사람이 괜찮은 사람인 것처럼 인식이 되죠. 근데 정작 진짜 중요한 거는 내가 힘들 때가 아니라 그 사람이 힘들 때, 그 사람이 힘들 때 나한테 어떻게 하는지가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.
전방에 과속.
내가 힘들어도 그 사람 본인은 상황이 굉장히 좋고 일도 잘 풀리고 기분도 좋고 이랬을 때 나한테 굉장히 잘해줄 수도 있죠. 근데 그 사람이 뭔가 굉장히 어려울 때, 경제적으로든 정신적으로든 육체적으로든 그 사람이 굉장히 힘들고 위기에 처해 있고 이럴 때 과연 나한테 어떻게 하는가, 그거를 보면 그 사람의 진짜 인성을 알 수 있는 것 같아요.
전방에 과속.
아무리 자기한테 급한 일이 닥쳐도 나랑 먼저 한 약속에 대해서 책임을 지는지, 아니면 적어도 양해를 구하고 자신의 상황을 잘 설명한 다음에 나중에 그거를 make up하기 위한 노력을 하는지, 이런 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. 지 기분 좋고 지 잘 나갈 때야 뭐 내가 안 좋든 좋든 지는 그냥 잘할 수 있죠. 지가 지금 잘 나가고 기분 좋으니까. 근데 자신이 진짜 힘들 때 막 다 만사 귀찮고 짜증나고 힘들고 돈도 없고 몸도 지치고 이럴 때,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완전 턱 끝까지 차올라 있을 때, 그럴 때도 과연 예의를 지키는지, 배려를 하는지, 진심으로 대하는지, 사람이 지켜야 할 도리를 제대로 다 하는지, 그런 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. 본인이 힘들 때에도 그런 거를 잘 지키는 사람이라면 굉장한 사람이죠. 그러면 뭐 그 사람의 인성은 알만하지 않겠어요? 굉장히 좋은 거라고 그렇게 판단 내릴 수 있지 않겠어요? 그래서 특히 친구 사이에 있어서는 과연 그 사람이 상황이 안 좋을 때, 특히나 경제적인 그런 상황이 안 좋을 때 나한테 어떻게 하는지, 본인이 되게 힘들고 없어도 비굴하지 않고 당당하고 요구할 건 명확하게 요구할 수도 있는 사람인지, 그리고 자기 자신만의 자격지심이나 이런 것 때문에 뭔가 삐딱선을 탄다든지 쓸데없이 불필요하게 과민해져서 화를 낸다거나 평소와는 달리 굳이 쓸데없는 자존심을 내세우진 않는지, 이런 거를 보면 파악이 되고, 이제 또 남녀 사이에 있어서는 그 사람이 정말 뭔가 직장을 잃었다든지 돈을 많이 잃었다든지 가까운 지인이 건강을 잃었다든지 뭐 이런 안 좋은 일이 생겼을 때 스트레스를 엄청나게 받고 있는데, 그럴 때도 불구하고 나한테 변함없이 똑같이 하는지, 그렇게 예민해진 상황에서도 여전히 나를 배려하고 존중하고 아껴주고 이런 마음을 그대로 잘 유지를 하는지, 이런 걸 보시면 진짜 그 사람의 인성을 파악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사람들이 많이 착각하는 게 내가 힘들 때 나한테 어떻게 하는지를 보려고 하는데, 그게 아니라 그 사람이 힘들 때 나한테 어떻게 하는지, 주변 사람한테 어떻게 하는지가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정말 평생 같이 가야 될 배우자를 고르거나 친구를 선택을 할 때는 그런 상황일 때 과연 가까운 주변 사람들에게, 혹은 가깝지 않더라도 나한테 크게 도움이 안 되는 사람한테도 어떤 식으로 사람을 대하는지를 보면, 어떤 식으로 일을 처리하는지를 보면 그 사람의 인성을 알 수 있는 것 같아요. 물론 그런 어려운 상황에 처하지 않는 게 더 좋겠지만, 만약에 처한다면 그 사람의 인성을 제대로 파악할 수 있는 계기가 된다라고 생각합니다. 정말 평생을 함께할 그런 주변 사람을 가려내는 데 참고가 되셨으면 합니다.